9월 개장을 앞두고 막바지 공사가 한창인 의왕시 백운호수 롯데쇼핑몰이 지난번 부실공사 논란에 이어 이번에는 건설 현장 주차장 부지에 건축 폐기물을 불법 야적하고 있어 지역민들로부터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건축 폐기물은 현장에서 운송 차량에 적재하는 경우 바로 폐기물 처리장으로 운반하여 폐기물 처리해야 하지만 롯데건설은 롯데몰 공사 현장에서 발생한 건축 폐기물을 주차장 한쪽에 불법으로 야적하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또한 야적된 대량의 건축 폐기물들은 덮거나 그물망을 씌우지 않고 방치되고 있어 심각한 2차 환경오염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롯데건설이 불법 야적한 건축 폐기물들은 공사 현장에서 다시 불법으로 매립될 염려가 있어 관계당국의 세심한 관리가 필요한 실정입니다. 또한 한켠에 쌓여있는 위험물질들이 부주의하게 관리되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인체에 유해한 위험물질들이 토양으로 침출되고 지하수나 하천으로 유입될 경우 그 피해는 의왕 시민들에게 고스란히 전달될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의왕시 주무부서의 철저한 관리감독과 롯데건설 공사 현장의 세심한 주의관리가 시급히 필요한 것으로 보입니다.